정은정 선생님과 5학년 5반의 행복했던 8주 스토리. 서로 서먹서먹했던 첫 시간, 우리는 다문화는 무엇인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번 시간부터 다문화를 배워. 다문화가 근데 뭐지? 다문화란 우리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이야. 아하, 그렇군. 그럼 흑인도 다문화야? 그래. 그럼 외국인한테 우리가 다문화겠네. 그렇지? 아하, 다문화가 그런 뜻이구나. 둘째 시간, 학부모 총회가 있던 그날. 우리는 샤방샤방 샤랄라를 보며 다문화 친구의 입장이 되어보았어요. 셋째 시간, 베트남 여자와 한국 남자가 결혼하는 장면이 기억나네요. 우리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다 라고 말했던 아이의 표정이 생각나네요. 공인 광고를 보았지요. 나는 승훈이에요. 엄마가 미국인이에요. 넷째 시간, 인도에서 온 말리를 보았어요. This money no. 배가 고파 호빵을 사 먹으려던 말리, 정말 배가 고팠을 것 같아요. 다섯째 시간, UCC를 제작하는 것을 배웠다. 우리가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앞섰지만 잘하기로 다짐했죠. 화이팅! 여섯 번째 시간, 우리는 우리 UCC를 완성하기 위해 우리는 그림을 그렸어요. 모든 면을 최선을 다해서 그렸어요. 일곱 번째 시간, UCC 스토리보드를 다 그리고 난 뒤 우리는 역할을 맡아 녹음을 하였어요. 아이 부끄러워라. 마지막 시간, 우리는 UCC를 감상했죠. 다들 얼마나 잘했는지. 와, 역시 우리 반이에요. 이렇게 8주 동안 우리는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잘 알지 못했던 다문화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웠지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은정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